어? 어. 그 이백육십사 페이지에 어, 위험과 수익의 관계가 나오는데, 그 먼저 위험의 개념이 있어요. 동그라미 이 번을 이제 체크해 놓으셔야 됩니다. 실현된 결과가 예상한 결과를 벗어날 가능성. 이게 시험에 나왔었던 위험의 개념이고요. 그리고 이제 어, 위험의 크기는 그 동그라미 오 번에 보면은 어, 세 번째 줄에 분산 또는 표준 편차 있죠. 이것도 줄을 쳐 놓으셔야 되죠. 앞으로 분산 또는 표준 편차란 단어가 나오면은 요거는 위험의 정도, 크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까지. 우선은 <clears throat> 우차, 오라차차차차. <clears throat> 처음이니까 한번 천천히 천천히 입문해서 용어들이 왜 써먹, 그 등장했는지. <clears throat> 위험. 그러니까 문제가 위험과 수익과의 관계에 대한 설명을 하니까 다섯 개의 지문을 만약에 만든다 그러면은 위험과 연관되는 내용이 지문을 구성하겠죠. 그리고 수익률하고 관계되는 내용도 지문을 구성해요. 그 전형적인 패턴은 올해 이제 기출문제 나온 거 가지고 연습하시면 되실 것 같은데, 어, 기본적으로 위험에 대한 논리는 먼저 위험이 무슨 뜻이지 라는 개념이에요. 두 번째는 이제 위험의 종류. 세 번째는 위험을 관리하는 방법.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겠고요. 어, 요즘에는 개념은 잘 내진 않고 당연히 안다고 보고, 위험과 수익과의 관계를 낼 때 위험의 종류하고 관리 방법으로 지문을 보통 구성하게 돼요. 근데 이제 관리 방법은 오늘, 오늘은 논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위험이 무슨 뜻이다? 무슨 뜻이냐? 아까 방금 전에 이제 동그라미 체크하시라는 그 지문이 있죠. <clears throat> 위험이란 같은 의미가 이제 불확실성인데 <clears throat> 시험에 나온 그대로 해볼게요. 실현된 결과 이렇게 해서요. 그 실현된 결과라는 것은 얘는 실제치일까 예상치일까? 실제치죠. 과거에 어, 투자한 경험치에 의한 결과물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게 이제 나중에 실현 수익률이라는 논리로 이제 등장하게 될 겁니다. 실현 수익률, 벌어진 사건이죠. 실현된 결과가 예상한 결과.
그럼 요 예상한 결과는 실제치일까 아니면 기대치일까? 기대치죠. 나중에 요게 우리 시험상으로는 이제 기대순위라는 논리로 어, 조금 더 굳혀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실현된 결과가 예상한 결과로부터 더 벗어날 가능성. 실제로 벗어나는 거다기보다는 확률값이죠. 벗어날 가능성을 말한다. 이게 시험에 나왔던 위험의 개념이었어요. 모든 수험수에 위험의 개념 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실제 시험 위험의 개념 한 세 번 정도가 나왔었는데 의미는 같지만은 출제마다 약간씩 표현이 달라요. 어떻게 됐냐면은 실현된 결과가 예상한 결과와 일치하지 않을 가능성. 같은 말이죠. 실현된 결과 예상한 결과로부터의 변동 가능성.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 결국 위험이란 내가 기대한 것이 실현이 안 되면 어떻게 될까? 라는 어떤 걱정하는 마음이 있죠. 그러니까 이것 따라서 항상 로또를 구매하는 것도 논하잖아요. 로또 투자죠. 로또 사시는 것도 위험한 투자야, 안전한 투자야? 안전한 투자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어요. 옛날에 로또를 다 사보신 경험치가 있으시잖아. 우리나라 국민분들은 어, 기대하는 것이 좀 몇 등을 기대하고 사세요? 결과물은 꽝이잖아. 그렇지. 그러면 이제 결과적으로 과거에 사보신 경험치에 있을 때 다 내가 기대한 것이 실현이 안 되는 거가 거의 백 퍼센트죠. 그렇죠. 그러니까 일치하지 거의 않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로또 사시는 것은 두 가지 차이가 내가 기대한 것이 실현이 안 될 가능성이 거의 백 퍼센트에 수렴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사봤자 이거는 내 당첨이 기대한 것이 안 될 거다 라는 거를 벌써 알고 있지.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뭐예요? 로또는 굉장히 위험한 투자가 되는 것이에요. 근데 왜 사느냐? <laughs> 그나마 투자 금액이 작으니까 오천 원에 그래도 일주일을 행복하잖아요. 그렇죠? 기대 일주, 토요일마다 꽝, 토요일마다 꽝, 토요일마다 꽝 <laughs> 이렇게 이렇게 <laughs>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뭐 어떤 의미를 이제 부여받으시고 과거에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시든 코인 투자하신 경험칙에 의해서 주식을 어떤 A 주식 회사 주식 샀을 때 A 코인을 샀을 때 기대하는 것이 있잖아요. 올라갈 걸 막 기대하면 샀겠죠. 아침에 오픈했더니 떨어지죠. 에이, 기분 나빠서 팔았더니 바로 급등하죠. 뭐 이런 <laughs> 이런 상황이 비일비재합니다. 어쨌든 우리는 요 개념을 그대로 보시고요. 그러면서 실현된 결과하고 예상한 결과 있죠. 요 차이. 요 차이가 이제 위험의 크기가 됩니다. 위험의 크기 또는 위험의 척도, 정도 이렇게 표현해요. 요거를 뭘로 측정하냐? 측정을 이제 우리가 측정 방법으로 방금 전에 표현했던 분산 또는 뭐라고요? 표준 편차.
요것이 이제 벗어날 가능성에 대한 요 논리다라고 보시면 돼요. 특히 우리가 이 표준 편차를 많이 쓰게 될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실제로도 이제 데이터로 문제 나왔을 때 A 부동산의 표준 편차가 예를 들어 삼 퍼센트다. B 부동산의 표준 편차가 오 퍼센트다. 이렇게 숫자가 데이터가 주어져요. 표준 편차는 보통 주어지게 돼요. 그럼 이게 무슨 뜻이야? 그럼 A는 삼 퍼센트, B는 오 퍼센트다. 그러면 어느 게 더 위험한 부동산이라는 뜻이에요? B가 더 위험한 부동산이라는 뜻이에요. 편차가 클수록 더 위험하다는 뜻이죠. 근데 B가 더 A보다 위험하다. 이렇게 하기는 너무 싱겁잖아. 국가고시에서. 기출문제 어떻게 나오냐면은 데이터가 이렇게 주어져요. 주어진 다음에 B 부동산은 A 부동산에 비해 실현된 결과가 예상한 결과와 일치하지 않을 가능성이 더 크다. 이렇게 표현해요. 무슨 뜻이야? 같은 말이죠? 이게 이 B가 더 위험하다는 뜻이야. 이렇게. B가 더 위험하다. 이러면 너무 싱거우니까 이 개념에 대한 해석을 이렇게 하더라고요. 어, 표준 편차에 대한 논리가 이제 위험을 나타내는 척도다 해서 앞으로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출문제도 그런 식으로 종종 나옴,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실제 시험 보면은 A 부동산의 표준 편차가 B 부동산의 표준 편차보다 크다면 이렇게 지문을 쭉 길게 써요. 그 읽으면서 뭐라고 해야 돼? 아, A가 B보다 더 위험한 부동산이구나. 이렇게 해석을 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표준 편차란 말 많이 들어보고 계시죠? 그쵸? 내년도에 우리가 요즘에 여론조사 가끔 전화 받을 때 여론조사할 때 표준 편차 나오잖아요. 저 내년도에 대통령 선거 나간다 그랬죠? 공약을 다듬고 있는데요. 일대 공약은 어, 바꾸지 않고 있습니다. 한강을 덮어버리는 것이 일대 공약이고요. <laughs> 허경영이라는 사람이 공약 세운 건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저는 공약을 지금 다듬고, 남산 필요 없어. 남산도 허물어버려. 다 평지로 만들어버려. <laughs> 괜찮지 않을까? 어쨌든. 그래서 만약에 A 후보가 여론조사 해봤더니 사십칠 퍼센트, B 후보는 사십육 퍼센트. 박빙이죠? 김덕기 영 점 일 퍼센트. 저도 당선 가능성이 있을까 없을까? 그건 모르지. <laughs> 여론조사의 신뢰도가 나올 거 아니에요. 이 차이 있죠, 차이. 여론조사해 놓고 여론조사 누구 어떻게 그 몇, 몇 세부터 몇 세 전화로 유선으로 어떻게 몇 프로 하고 신뢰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
이렇게 여론조사 결과 나오죠. 이 말은 이 편차가 이게 일치하지 않을 가능성이 플러스로 사십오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니까 구십 퍼센트의 편차가 생길 수도 있는 거다. 그 편차 범위 내에 제가 있어 없어요? 아니 있잖아. 구십 퍼센트 차이 범위 내에 있잖아. 그러니까 저도 못 다 당선 가능성이 있다라고 확인하게 되는 겁니다. 어쨌든 그래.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위험에 대한 개념을 논한 다음에 용어를 이제 등장시키기 위한 수단인데, 부동산에 투자하는 걸 논하는 거죠. 우리 주식 투자 뭐 이런 걸 논하는 것이 아니라 부동산 실물자산에 투자하는 건데, 부동산 투자는 위험한 투자예요, 안전한 투자야? 우리가 안전한 투자잖아요. 그럼 우리가 <laughs> 투자로는 공부할 필요가 없어요. 안전한 투자하면은 내가 기대한 것이 거의 실현된다는 뜻이니까 미래에 대한 걱정한 마음이 없죠. 그래서 이제 경영학책 재무관리상 효율적 전손상으로 보면은 어, 부동산도 주식 못지않게 위험한 투자라는 걸로 그 확인이 돼요. 그래서 주식이 아주 어렵고 가장 위험하고 그 다음에 그 밑으로 한 부동산이 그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만 부동산은 무조건 위험한 투자라고 알고 계셔야 돼. 다만 위험하냐 안전하냐 판단하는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럴 때 우리가 시장을 논할 때 부동산 시장은 완전, 안전, 완전 시장이야 불완전 시장이야? 왜 불완전 시장이라 그랬죠? 그래서 불완전 시장이야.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데 여러분들 그 완전 경쟁 시장이 있었잖아. 완전 경쟁 시장에 갖춰야 될 성립 조건이 유명한 게 몇 개? 네 개 있었죠? 다수의 수요자 공급자 존재할 것, 상품이 동질할 것, 시장의 진입과 퇴출 자유로울 것, 완전한 정보를 공유할 것. 네 가지를 전부 다 충족해야지 완전 시장이고, 네 가지 중에 하나라도 충족하지 못하면 불완전 시장이고, 이걸 충족하지 못하는 정도가 더 심하면 더 불완전, 이렇게 하잖아. 항상 이제 불완전 시장의 정도를 논할 때는 완전 경쟁 시장 기준의 역할을 하거든요. 그럼 당연히 부동산도 위험한 부동산이면은 기준이 되는 것이 뭐냐? 무위험 자산이 기준이 돼. 무위험 자산. 그래서 무위험 자산을 먼저 논해요. 경영학책 보면은 이 무위험 자산은 실현된 결과 있죠. 실현된 결과하고 예상한 결과 있죠. 두 가지가 서로 어떻게 되는 거야? 일치되는 자산이겠지. 그러니까 불확실성이 없는 자산이잖아요. 그러면 무위험자산의 기대 수익률이 만약에 삼 퍼센트다. 그럼 얘가 실현될 가능성도 몇 퍼센트라는 거야? 실현수로 삼 퍼센트 되는 거니까 당연히 표준 편차 값은 얼마가 나오겠어? 영이 나오겠지. 그래서 무위험자산의 표준 편차는 영이 된다 그러면은 맞다고 하셔야 돼. 불확실성이 없는 자산이야. 그런데 이 무위험자산이 현실적으로는 존재할 수가 없지만은 무위험자산으로 가정하는 대용 상품이 있어요. 그게 국채 투자야.
국채는 국가가 발행한 지급보증하는 채권이죠. 국채가 제시해주는 수익률이 실현이 안 된다는 것은 국가가 망하는 경우가 해당이 되겠죠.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굉장히 발생 확률이 적기 때문에 어, 국채를 보통 무위험 자산의 대용 상품으로 잡아요. 근데 위험 자산의 경우는 <clears throat> 실현 수익률하고 기대 수익률이 일치하지 않을 거에 항상 걱정하는 마음이 있겠지. 때문에 이 표준 편차가 항상 위험자산은 영보다 큰 값이 이렇게 주어지게 돼요. 어쨌든. 근데 우리는 어디에 투자하는 걸 논하냐? 위험자산 중에 부동산에 투자하는 거를 논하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은 이 부동산에 자본을 투입하는 사람이 있겠지. 투자자가 있을 거야. 이 부동산에 투자하는데 부동산이 만약에 취득할 때 현금 자산이 십억이 투입될 부동산이다 라고 가정해 보세요. 그럼 이 사람은 자본을 투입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굉장히 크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이 투자자는 이 매입하는, 팔고자 하는 부동산 파는 사람한테 내가 이제 십억 원이라는 투입한다. 그럼 상대방한테 보장해달라고 요구하는 대가가 있겠어, 없겠어? 있겠지. 만약에 누가 저보고 투자하라 그러면은 그냥 막 투자하겠어요? 상대방한테 뭔가 보장해달라고 요구하는 대가, 그걸 뭐라 그러냐? 요구 수익률이 됩니다. 이때 또 무슨 단어가 나왔어요? 엄청 중요한 단어. 요구 수익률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그럼 나중에 이 요구 수익률이 지문의 황제인데 투자자의 요구 수익률을 구성하는 꼭 알아두셔야 돼. 이거 뒤에서 다 나올 거예요. 지금 보지 마시고. 그럼 투자자들이 수익률을 요구할 때 몇 가지를 요구하냐? 기본적으로 두 가지를 요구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이 사람은 이 십억이라는 현금 자산을 굳이 부동산이라는 위험자산에 투자하지 않을 수도 있었겠지. 어디에 투자할 수도 있었겠어? 코인? 코인 더, 더 위험해요. 안 돼. 그거 위험. 어쨌든 그래요. 국채 투자할 수 있었겠지. 가장 안전한 행위를 하는 거잖아. 이 사람은 국채 십억 원짜리, 십억 원어치 국채를 사면은 국채가 제시해주는 수익률 삼 퍼센트를 확실하게 백 퍼센트 기대가 실현될 수가 있었잖아요. 그럼 이 사람은 굳이 안전한 걸 선택하면 국채를 사, 사면 됐잖아. 근데 이 사람 투자자는 국채 투자하는 거를 포기하고 온 사람이지.
포기하고 이 부동산을 선택한 거니까 이 투자자는 이 부동산을 파는 사람한테 이런 얘기를 당연히 하겠죠. 나는 삼 퍼센트 수익률이 확실한 국채 투자를 포기하고 왔다. 그럼 최소한 내가 포기하고 온 삼 퍼센트보다 더 달라 그랬어요? 덜 달라 그랬어요? 더 달라는 보장을 요구할 거 아니야. 그래서 투자자, 위험 투자하는 사람 요구수는 항상 기본 베이스가 되는 게 이 무위험 자산에 투자했을 때의 기대 수익률이야. 오케이? 근데 너무 지문이 길잖아. 줄여가지고 무위험률 이럽니다. 그래서 무위험률에 대해서 한 다음에 최소 요거만큼은 더 보장해달라. 플러스 그 다음에 뭘 또 보상해서 요구하냐면은 이 부동산이 국채보다 더 위험하잖아요. 그럼 내가 위험한 일을 선택한 거에 대한 보상을 당연히 요구하겠어, 안 하겠어? 당연히 하겠지. 이 위험에 대한 보상을 당연히 요구할 거야. 위험에 대한 보상이 무위험률에다가 덧칠한다. 그래서 이거를 위험 할증률이다라고 얘기를 하게 될 거야. 좀 이따가 이런 상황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구조를 가만히 보시면서 아, 투자에서 쓰는 위험이라는 개념이 이거다. 그러면서 이 안에서 용어가 중요한 게 나와요. 중요한 게 지금 수익률에 대한 종류가 몇 개가 나왔어요? 세 개 나왔지. 실현 수익률, 기대 수익률, 요구 수익률. 왜 수, 위험과 수익과의 관계에서 수익률이 왜 세 개가 등장하냐? 이건 위험의 개념에서 나오는 거야. 실현 수익률, 요구 수익률, 실현 수익, 그, 그 기대 수익률. 그러면서 이제 표준 편차란 말도 뭘 의미하는지, 그리고 투자, 위험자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요구하는 대가가 왜 두 가지로 구성되고 있는지, 이런 상황을 보시면 되겠어요. 어, 저도 이제 그 군대 제대하고 한, 한 육 개월 정도를 이제 부천, 부천에서, 어, 여관은 얻어가지고, 근데 같이 군대 제대한 네 명 동기생이랑 거기서 이제 같이 일을 한 적이 있었어요. 새벽에 인력시장 나가서. 근데 학교 복학하기 전에 한 이상 육 개월이 남아가지고 이제 젊은 층 군대 제대한 기분으로 방 얻어가지고 우리 새벽에 나가자. 새벽에 인력시장 나가면은 가장 쉬운 일이 있잖아. 쉬운 일이 일당 만약에 오만 원이다. 그러면은 봉고차 오면서 협상하죠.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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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위험한 일일수록 거기다가 가장 안전한 쉬운 일에 플러스 더 달라 그래요? 덜 달라 그래? 더 달라 더 달라 더 달라 더 달라 그러잖아. 협상하죠. 그럼 똑같아요. 항상 모든 것이 가장 안전한 걸 기본 베이스로 한 다음에 위험에 대한 보상을 더 알파 알파 알파를 요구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기본 상, 상황을 잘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게